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젊었을 때보다 더 불행해진 것 같지? 왜 마음이 자꾸 무거워지는 걸까? 최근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노년기에 접어든 사람들 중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후회와 미련으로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귀중한 정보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상위 일 퍼센트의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은 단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제가 만난 칠십이 세 김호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간 대기업 임원으로 일하시다가 은퇴하신 분입니다. 은퇴 직후에는 우울증에 시달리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웃으면서 일어나시고 하루하루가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이제 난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구나 라고 생각했죠. 집에만 있으니 아내와는 하루에도 몇 번씩 다퉜고 자식들은 찾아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산책을 나갔는데 공원 벤치에 앉아 계신 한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저보다 열 살이나 더 많으신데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했어요. 비결을 물었더니
나는 육십 대에 인생의 모든 것을 버렸다네. 그리고 그때부터 진정한 행복이 시작되었지.
라고 하시더군요.
이 말씀이 김호철 할아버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현역 시절보다 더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분을 보며 놀라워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실 수 있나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비밀에 관한 것입니다. 노년에 반드시 버려야 할 여섯 가지. 이것만 실천하면 여러분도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러나 반드시 알아야 할 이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많은 분들이 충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내용을 접한 칠십 대 박영희님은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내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을 텐데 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더 큰 불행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불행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자, 이제 노년에 버려야 할 첫 번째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지나친 자존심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신만의 자존심이라는 성을 쌓아왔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 나를 뭘로 보고.
이런 생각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최근 제가 만난 칠십팔 세 이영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년간 대학병원 의사로 일하시다 은퇴하신 분입니다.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고 존경받는 의사였죠. 은퇴 후에도 늘 난 의사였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동네 경로당에서도 다른 어르신들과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저분들과는 격이 다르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은퇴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병원에서는 모든 사람이 저를 선생님이라고 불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저 할아버지라고 부르더군요. 그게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이영호 할아버지의 고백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길을 걷다가 갑자기 심장이 아파 쓰러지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분을 도와주신 분이 바로 평소 무시하던 경로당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은 평생을 소방관으로 일하시다 은퇴하신 분이었죠. 위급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처하여 이영호 할아버지의 목숨을 구하셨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교만했는지를. 그분은 평생 남을 위해 살아오신 분이었는데 난 그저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죠. 내 자존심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었는지 그제야 알았습니다.
사실 노년에는 우리 모두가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의 직업이나 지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에 매달리는 자존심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꺼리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막아버리죠. 은퇴 후 우울증에 시달리는 노인들의 팔십 퍼센트가 과거의 지위나 명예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이러한 자존심을 내려놓은 노인들은 새로운 취미 생활이나 인간관계를 통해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경로당에서 장기도 두고 노래교실도 다닙니다. 처음에는 창피했죠. 하지만 지금은 그게 더 행복합니다. 오히려 제가 먼저 다가가서 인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눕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이영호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그분의 달라진 태도였습니다. 이제는 누군가 의사 선생님이라고 부를 때마다 그냥 영호라고 불러주세요라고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이제야 진정한 자유를 느낍니다. 나이 들수록 자존심은 내려놓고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세상이 보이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더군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자존심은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지만 때로는 그것이 우리를 가두는 감옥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과거의 지위나 명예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관계를 맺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버려야 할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남과의 비교입니다. 옆집 할머니는 손주가 의사인데 그 사람은 퇴직금도 많이 받았다던데 그 사람은 아직도 젊어 보이는데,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칠십삼 세 이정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을 전업주부로 살아오신 그녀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과 매일 아침 공원에서 만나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하지만 점점 모임이 괴로워지기 시작했죠. 누구는 자녀들이 매달 용돈을 듬뿍 준다는 이야기, 누구는 해외여행 다녀왔다는 이야기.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처지가 초라해 보였어요. 밤마다 우울해서 잠도 못 이룰 정도였죠. 심지어 친구들 모임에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졌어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사회적 비교라고 합니다. 특히 자녀의 성공, 경제적 여유, 건강 상태 등을 비교하면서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네요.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비교 습관이 면역력 저하와 수명 단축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변화는 우연히 찾아왔어요. 도서관에서 본 한 문구였죠. 남의 인생에 집중하느라 내 인생을 놓치지 마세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있었는지를요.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예쁜 꽃들도, 손주가 그려준 그림도, 남편이 끓여주는 따뜻한 미역국도, 이 모든 것들이 행복이었는데 말이에요.
이정숙 할머니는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기로 했죠. 대신 자신만의 작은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일 산책하면서 꽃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 서툴렀지만 하나둘 실력이 늘어갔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들을 모아 작은 전시회도 열었어요. 동네 도서관 한켠이었지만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죠. 전시회를 보러 온 친구들이 제 사진에 감탄하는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남과 비교하며 살 때는 보지 못했던 제 안의 재능과 가능성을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속도가 있습니다. 마치 꽃이 저마다 다른 시기에 피어나듯 우리의 행복도 각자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자신의 페이스대로 살아가는 노인들의 경우 수명이 더 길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건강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정숙 할머니의 경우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불면증도 자연스럽게 해소되었다고 합니다.
요즘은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요. 이정숙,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괜찮은 사람이야. 그러면 하루가 달라지더라고요. 남들의 삶이 아닌 내 삶에 집중하다 보니 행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친구들 모임이 다시 즐거워졌어요. 각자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즐겁고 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행복하답니다.
이제 노년에 버려야 할 세 번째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자녀에 대한 과도한 집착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의 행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일 수 있습니다. 최근 만난 칠십일 세 박미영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평생을 자녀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아들, 딸 모두 훌륭하게 키워 의사와 변호사로 만들었죠. 하지만 은퇴 후의 삶은 생각만큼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자녀들에게 전화하는 거였어요. 밥은 먹었는지, 어제는 늦게까지 일하지는 않았는지 하루에도 수십 통의 전화와 문자를 보냈죠. 점점 아이들이 전화를 받지 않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엄마가 너무 부담스러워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자녀와의 관계 문제라고 합니다. 특히 자녀에 대한 과도한 기대와 간섭이 오히려 세대 간 갈등을 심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만난 상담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녀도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그들의 인생은 그들의 것이에요. 그 말씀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박미영 여사님은 그때부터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에게 하던 일상적인 전화를 줄였고 대신 요가 교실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합창단에도 가입했죠. 놀랍게도 그녀의 삶이 변하자 자녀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통화합니다. 대신 통화할 때마다 서로 할 이야기가 더 많아졌어요. 아이들이 먼저 제 이야기를 물어보기도 하고요. 요즘은 제가 합창단에서 공연한 영상을 보내주면 아이들이 더 좋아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자녀에 대한 사랑은 당연하지만 그것이 집착이 되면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도 자신만의 삶을 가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결국 건강한 가족 관계를 만드는 비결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자녀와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노인들의 경우 우울증 발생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낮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또한 이들은 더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고 더 많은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아이들 인생에 너무 많이 개입하려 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저도 제 인생이 있고 아이들도 그들의 인생이 있다는 걸 인정합니다. 오히려 그게 더 행복해요.
자, 이제 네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건강과 일상적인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이제 노년에 버려야 할 네 번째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건강에 대한 과도한 불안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의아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건강을 걱정하는 게 뭐가 잘못됐나 하시겠지요. 하지만 잠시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팔십이 세 김정웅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전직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셨던 그분은 은퇴 후 건강에 대한 강박증에 시달리셨습니다. 매일 아침 체중을 재고 혈압을 체크하고 식사 칼로리를 계산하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혈압 재기였어요. 수치가 조금만 높아도 하루 종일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했죠. 매일 인터넷으로 건강 정보를 찾아보고 조금만 이상해도 병원을 찾았습니다. 한 달에 세 개에서 네 개 병원을 다녔으니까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최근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의료기관 방문 횟수가 연간 평균 사십오 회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과도한 의료기관 방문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김 선생님, 너무 건강을 걱정하시는 것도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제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깨달았죠.
건강에 대한 과도한 불안과 걱정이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실제로 건강 염려증이 있는 노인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세 배 높았습니다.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물론 정기검진은 챙기지만 더 이상 매일 혈압을 재거나 건강정보에 집착하지 않아요. 대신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고 일주일에 두 번은 수영을 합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웃고 떠드는 시간도 늘었죠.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건강관리는 필요하지만 그것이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적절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즐거운 마음가짐이 최고의 건강관리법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취미활동이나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는 노인들의 경우 오히려 건강 상태가 더 양호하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김정웅 할아버지도 이제는 등산 동호회에서 총무를 맡고 계신다고 합니다.
요즘은 오히려 건강에 대한 걱정을 덜하니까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병원 가는 횟수도 줄었고 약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마음이 편해졌다는 거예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무슨 즐거운 일이 있을까 하는 생각부터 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행복감과 깊은 관련이 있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바로 물건에 대한 집착입니다. 많은 노년층이 오랫동안 모아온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거야. 아까워서 못 버리겠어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칠십오 세 황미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 넘게 살아온 아파트는 물건들로 가득했습니다. 자녀들이 어렸을 때 입었던 옷가지부터 쓰지 않는 주방용품, 십 년도 더 된 신문과 잡지들까지.
처음에는 추억이 담긴 물건들이라 버리기 아까웠어요. 나중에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런데 점점 물건들이 쌓이다 보니 집안에 발 디딜 틈도 없더라고요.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져서 다친 적도 있었죠.
서울시 노인복지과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가구의 사십칠 퍼센트가 물건 과다 소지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물건 집착이 우울증과 불안장애의 주요 원인이 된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티비에서 비움의 기술이라는 프로그램을 봤어요. 물건을 버리니까 마음도 가벼워진다는 내용이었죠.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내가 이 많은 물건들 속에 갇혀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황미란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대대적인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 장의 신문을 버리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하나둘 버리다 보니 점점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이십 년 된 옷을 버리면서 울기도 했어요. 하지만 버릴수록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 방 한 칸이 깨끗해지니까 거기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더라고요. 이제는 새로운 취미를 위한 공간도 생겼죠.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물건에 대한 집착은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물건을 비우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정리정돈을 실천한 노인들의 구십 퍼센트가 우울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수면의 질도 향상되고 가족관계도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매주 토요일마다 작은 정리를 합니다. 일주일 동안 쌓인 우편물도 정리하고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도 버리죠. 그리고 그 자리에 꽃 한 송이를 둡니다. 삶이 이렇게 단순해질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특히 인상적인 것은 황미란 할머니의 달라진 일상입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요가를 하고 주 이 회 수채화 교실도 다닌다고 합니다. 물건이 줄어든 만큼 삶의 질은 높아졌다고 하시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버려야 할 여섯 번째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것은 바로 변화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뭘 새로 배워.
이제 와서 변해봤자 뭐해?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가장 크게 제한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팔십오 세 박상목 할아버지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년간 목공소를 운영하시다 은퇴하신 분입니다. 처음 은퇴하셨을 때는 하루 종일 티비만 보며 시간을 보내셨죠.
하루는 손녀가 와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할아버지, 유튜브 한번 해보세요.
처음엔 웃어 넘겼죠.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유튜브냐고요. 하지만 손녀가 계속 권하는 바람에 한번 시작해봤어요.
놀랍게도 박상철 할아버지의 목공 할아버지 채널은 현재 구독자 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십 년간의 목공 노하우를 젊은 세대와 공유하면서 오히려 새로운 인생을 발견하신 거죠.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것도 어색했고 편집은 더더욱 힘들었어요. 하지만 배우다 보니 재미있더군요. 요즘은 젊은 친구들이 제 영상을 보고 찾아와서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해요. 마치 다시 스무 살로 돌아간 것 같아요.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는 노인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오에서 칠 년 더 길다고 합니다. 또한 치매 발병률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나이 들수록 변화가 두렵습니다. 실수할까봐, 웃음거리가 될까봐 걱정되죠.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한 걸음 내딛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나이는 새로운 시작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풍부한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도전이 가능한 시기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실제로 칠십 세 이후에 그림을 시작해 화가가 된 모지스 할머니, 팔십 세에 마라톤을 시작한 파울 할아버지 등 나이를 잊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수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매일 아침이 기대됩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어떤 새로운 기술을 보여줄까 생각하면서요. 구독자들과 소통하면서 제가 오히려 더 많이 배우고 있어요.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이제야 진심으로 이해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노년에 버려야 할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나친 자존심, 자녀에 대한 집착, 건강에 대한 과도한 불안, 물건에 대한 집착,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화에 대한 두려움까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가지 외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과거의 상처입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상처들을 안고 있습니다. 자녀와의 갈등, 사업 실패, 친구와의 절교, 배우자와의 불화, 이런 상처들이 마치 무거운 돌덩이처럼 우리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죠. 육십팔 세 김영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 전 남편의 사업 실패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녀들은 가난한 부모 밑에서 고생했고 친척들과도 관계가 끊어졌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그때 일들이 떠올랐어요. 그때 내가 좀 더 현명했더라면, 그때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하는 후회가 삼십 년 동안 저를 괴롭혔습니다. 웃고 있을 때도 마음 한켠에는 늘 그 아픔이 있었죠.
노년기 우울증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과거에 해결되지 않은 상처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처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를 넘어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변화의 계기는 우연히 참석한 명상 수업에서 왔어요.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현재만이 있을 뿐이에요.
그 말씀이 저를 깨우쳐 주었습니다.
김영자 할머니는 그때부터 하나씩 과거의 상처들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용서하기 힘들었던 사람들을 하나둘 마음속으로 용서하기 시작했고, 자신을 책망하던 마음도 조금씩 내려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하지만 하나씩 용서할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는 그때 일을 생각해도 더 이상 가슴이 아프지 않아요. 오히려 그 시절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과거의 상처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계속 매달려 있다면 그것은 독이 됩니다. 용서와 수용은 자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실제로 과거의 상처를 극복한 노인들의 경우 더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로운 취미 생활을 시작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요즘은 매주 요양원에서 비슷한 상처를 가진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하다 보면 우리 모두가 조금씩 치유되는 것을 느껴요. 이제는 제 인생의 모든 순간들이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노년에 버려야 할 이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버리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 내일 또 하나, 천천히 내려놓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져 있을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이 짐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 단 한 가지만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오늘 하루는 건강을 걱정하는 대신 십 분 산책을 해보세요. 내일은 자녀에게 전화하는 대신 나를 위한 취미를 한 가지 찾아보세요. 모레는 오래된 물건 하나를 정리해보세요. 인생은 마치 긴 여행과도 같습니다. 젊은 시절이 힘차게 달리는 전반전이었다면 지금은 지혜롭게 완주하는 후반전입니다. 후반전에서 더 빛나는 선수가 있듯이 우리의 인생도 지금부터가 진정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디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젊어질 때 세상은 다시 한번 새로운 기회로 가득 찰 것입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설렘이 시작되었나요? 그렇다면 그것이야말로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 인생의 황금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의 소중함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귀중한 선물이 아닐까요? 노년은 결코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쌓은 지혜와 경험은 그 어떤 젊음보다도 값진 자산입니다. 이제는 그 자산을 바탕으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누릴 때입니다. 우리는 때로 나이 들어간다는 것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포도주가 오래될수록 더 깊은 맛을 내듯 우리의 삶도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가느냐 하는 것이지요. 오늘 저녁 잠들기 전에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것이다. 나는 여전히 꿈꿀 수 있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인생은 아직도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다.
봄날의 꽃이 아름답다면 가을의 단풍은 더욱 깊은 감동을 줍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색채가 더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행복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지혜가 여러분의 새로운 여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황금빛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